안녕하세요. 텃밭인입니다. 여러분 혹시 천국의 계단이라고 이 식물 많이들 알고 계시죠? 다육과 식물로 레디칸스 바리에가다라는 학명을 가진 천국의 계단이죠. 우리나라에서만 천국의 계단이라고 하죠. 잎이 계단식으로 되어 있어서 사랑의 계단이라고도 하는 아이라고 합니다. 근데 꽃 좀 보세요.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? 저 처음 봤어요. 그래서 검색해 봤잖아요. 네이버에 검색해 봤더니 꽃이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지피티에게 물어봤어요. 이 아이도 꽃을 피우나요? 그랬더니 꽃을 핀다고 하더라고요. 진분홍의 꽃이 피기도 하고 연한 핑크의 꽃이 피기도 하고 흰색의 꽃을 피우기도 한대요. 근데 얘는 특징이 이렇게 잎과 잎 사이에 아주 작게 이렇게 나와서 별 모양으로 꽃을 피운다고 합니다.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작게 나오기 때문에 제대로 못 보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아서 못 볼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너무 신기해요. 너무 감동이에요. <laughs> 아침에 베란다 정리하다가 이렇게 빨간 게 있어가지고 저는 제라늄 잎사귀가 떨어져가지고 말라붙었는 줄 알고 손으로 문질렀잖아요. <laughs> 그랬더니 안 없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자세히 봤더니 꽃인 거 있죠. 와, 대박 신기합니다. 와, 천국의 계단, 사랑의 계단, 어, 어쨌든 이름이 뭐든 간에 너무너무 신기해요. 신기한 꽃입니다. 이 아이가 활짝 피는 게 너무 짧다고 하니까 순간적으로 지나갈 수도 있대요. 그래서 못 보고 지나갈 수도 있다고 하는데 몽우리라도, 꽃몽우리가 생긴 거라도 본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. 제가 얘가 활짝 피면 어떤 모습일지 너무 궁금하고 예쁘게 꽃이 피면 다시 한번 영상으로 공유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, 천국의 계단, 음, 너무 신기해요. 여러분 관심 가져서 <gasps> 여러분 집에도 천국의 계단 꽃을 피우는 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행복한 휴일 되세요. 사랑합니다.